반갑습니다. dmonktv 디몽크, 네, 라스트판타지 형님이십니다.
라스트 판타지입니다.
자, 아까 이어서 솔직히 또 찍는 건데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 현대 컴보이에 이어서 차세대 게임기 현대 슈퍼컴보이를 보여드릴 시간입니다.
현대 컴보이에 이어서 차세대 게임기.
현대 슈퍼컴보이입니다. 가정용 게임기가 제공하는 완전히 새로운 경험, 현대 슈퍼컴보이입니다. 이거를 이제 미국에서는 슈퍼 닌텐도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SNES로 출시됐던 게임기입니다.
오, 맞아, 맞아.
어, 현대전자산업주식회사가 유통한 국내 정식 발매된 게임기입니다.
근데 참 다른 점이 이 전에 소개했던 현대 컴보이는 북미 베이스, 수출용 베이스로 우리는 마-, 발매를 했는데 요 현대 슈퍼 컴보이는 일본판이랑 똑같이 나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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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일, 어.
북미판은 또 따로 있어요. 이거랑 다르게 모양이 따로 있고 이거는 일본판이랑 똑같이 갖고 왔더라고요.
아, 국민판 따로 있고, 음, 예. 환상적인 삼 차원 그래픽, 어, 실감나는 색상, 디지털 입체 음향, 하이테크 컨트롤러입니다. 이때부터 하이테크 컨트롤러로 바뀌었습니다.
오, 바뀌었네. 조종기, 조절기에서
<laughs> 조절기에서, 조절기에서 어, 컨트롤러로 바뀌었다는 게 특징이고요.
컨트롤러.
새로운 슈퍼마리오 월드 게임을 번들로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해봤어? 슈퍼마리오 월드?
제가 그것 때문에 샀어요. 마리오 월드 때문에. 제가 그것 때문에 이걸 산 건데 진짜 작살났죠. 이때는 뭐 구성품은 슈퍼컴보이 본체, 그리고 전용 컨트롤러, 에이브이 스테레오 케이블, 그리고 에이씨 아답터가 어, 동봉됐습니다. 어, 역시 오리지널 닌텐도 실이 이렇게 붙여져 있는 게 아니라 프린트가 돼 있고요. 이 마크가 굉장히 인상적이죠. 아무튼 제품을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치우자, 옆에. 근데 제가 재밌는 얘기 또 하나 해드릴게요.
예.
옛날에 이거 슈퍼패미컴 처음 나왔을 때 용산에 가면은 이렇게 국내판하고 일본판이 있는데 국내판을 사람들이 선호를 안 했어.
예.
한국어판은 왠지 좀 촌스러워 보였던 거야. 이게 패키지며 뭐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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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어차피 차이가 없어. 이게 한글판이라고 이게 한글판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패키지 차이인데 그 당시는 뭔가 한글로 써있던 게 좀 촌스럽게 느껴져가지고 오히려
아, 그렇죠. 한글판으로 나온 게 아니니까. 예. 지금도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아, 아,
근데 그치 좀 나도 그랬었어. 나도 그 당시에 왠지 한글 패키지는 아, 뭔가 좀 이상한 거야.
아, 아, 아.
이게 어색하고 일본 그게 좀 그래 보였었던 적이 있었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레트로계에서는 이제는 한글 제품들이 완전히 금값이 됐어.
아, 붐이죠.
금값이 돼버렸어요.
금값이죠.
금값이. 왜냐면은 일본 제품은 일본에 널렸으니까 언제든지 신품 이러면 신품을 구할 수 있는데 국내판은 없어요, 없어요.
어. 예, 그렇죠. 국내판은 구하기가 힘들죠.
이것도 오징어 들어있을 것 같아.
역시, 예. 이거 오징어, 이거 오징어가 들어있을 것 같은, 아, 포장입니다.
오징어.
예, 지금 스티로폼에서 하얘서 안 보이시죠? 네, 안 보이실 거예요. 열어보겠습니다. 아, 이제 오징어가 몇 마리가 들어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어.
와, 이거 진짜 이것도 새 건가요?
새 거예요, 새 거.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그렇죠.
와!
옛날 생각나죠?
와! <laughs> 아, 진짜 이거 구멍 뚫린 거. 이게 제가 초등학교 한 사 학년 때? 이게 아마 초등학교 삼, 사 학년 때 구매한 게임기일 거예요.
음, 저는 중학생 때 붐이었어요.
예.
완전 붐이었어요. 중학생 때.
와.
그러면은 슈퍼 패미컴으로 했던 게임 기억나는 거 좋아하는 거 몇 개 한번 찝어봐요.
저는 슈퍼마리오 월드는 당연히 슈퍼마리오 시리즈부터 해서 어, 마리오 카트, 어, 성검전설, 랑그릿사, 또 뭐가 있을까?
음. 마리오 카트? 음. 음. 알피지 게임 좋아했었어요 혹시?
알피지 게임 되게 좋아했어요.
뭐 파이널 판타지 드래곤 퀘스트 이런 거?
근데 아 근데 파이널 판타지는 안 했어.
아, 음,
중 일본 명작 게임 중에 안 했던 게임 시리즈가 파이널 판타지예요.
음.
어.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널 파이트도 있었고.
아이 그건 당연하죠. 스트리트 파이터는 파이널 파이트도 당연하죠.
음.
다 하죠. 다 했죠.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보니까 그 당시 진짜 재밌는 게임들이 많이 나왔어.
어. 예. 아 진짜 많이 나왔어요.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나는 요거 나왔을 때 오락실에서 스트리트 파이터 투가 붐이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다 어느 날 스트리트 파이터 투가 이 게임기로 나온대. 그래서 나 이걸 처음 들어봤어. 이 게임기를 이름을 그때 처음 들었는데 슈퍼 패미콤이란 게임기를 사면은 스트리트 파이터를 집에서 즐길 수 있대.
음. 음.
말도 안 돼. 그게 가능해?
그쵸. 그게 진짜.
그래서 게임 가게를 갔는데 있는 거야.
그렇죠.
근데 앞에 스트리트 파이터 발매 십육만 원.
음. 게임팩이 십육만 원.
동네에서 그렇게 장사를 했어.
동네에서. <laughs> 와, 나 그때 장사할 걸, 씨.
<laughs> 지금, 지금 생각하면 어처구니 없는.
어.
걔네들이 그게 한 팔천 엔 정도 했거든요. 그럼 그 당시 환율이 한 칠백 엔에서 육백 엔, 오백 엔 정도, 육백 엔, 칠백 엔 정도 했을 때야.
어. 네. 음.
그럼 도대체 몇 배를 남겨먹은 거야?
음. 어우, 씨.
틀어져 있는 거 보면 막 눈물이 나는 거야. 야, 똑같아.
하고 싶어 똑같고 집에서 그걸 할 수 있으니까.
완전 똑같아. 네.
게임기가 얼마였는데요, 그러면?
그 당시에 제가 이거 중, 새 거가 한 이십만 원 정도 했어요.
예.
그 당시에.
음, 그쵸.
그 당시 이십만 원이면은 어마어마한 돈이었어요, 진짜.
아, 그쵸. 어마어마한 돈이죠.
지금 플스보다도 훨씬 비싼 가격이야.
지금 이십이랑 다르죠. 네, 훨씬 비싼 거죠. 가치, 돈의 가치가 다르잖아요, 지금과는.
그러니까 뭐, 음, 뭐 어쨌거나.
네.
근데 저는 결국엔 샀어요. 나중에 용돈 막 몇, 그 발매되고 몇 년 뒤에 샀어요.
아, 그래서 어, 몇 년 뒤에.
몇 년 뒤에.
아, 저도 그렇게 그런 식으로 샀죠.
사가지고 진짜 정말 마르고 닳도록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저도 아주 뒤에 잭이 달아갖고 단자가 헐거워져서 고장날 때까지 저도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게임을 즐기고 무조건 박스로 집어넣는 습관이 있었거든요.
음,
항상 언박싱을 즐겨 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어, 현대 슈퍼컴보이 매뉴얼부터 그러면 볼까요? 취급, 뭐 유의사항이에요. 게임을 즐기기 전에 그냥 뭐 이런 경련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몸에 떨림 이런 게 있으면 자제해라, 뭐 이런 겁니다. 그리고 뭐 게임팩 입으로 불거나 어, 물에 젖게 하거나 더럽히지 마십시오. 이거 제가 다 했는데.
왠지 야, 안 되니까 <laughs> 후 불다가 막 침 묻어와가지고.
예. <laughs> 아, 전 입에 불고 막 침을 바르고 그랬어요. 야, 다 하지 말라네요. 어, 아무튼 저도 이거 사촌이 하는 걸 보고 산 거라 그리고 이때부터 제가 진짜 본격적으로 게이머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이때부터 정말 본격적으로. 그 전까지는 약간 어, 대충대충 게임을 즐겼다면 이때부터는 제가 진짜 엄청나게 열심히 게임에 임했어요.
음. 다시 흑백으로 바뀌었네.
매뉴얼에 아까 그것도 흑백이었잖아요. 한번 제품을
뭐 워낙 유명한 기기라 뭐, 그죠?
본체부터 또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Come on man. 와, 진짜 이건 대박이에요. 역시 무게는 가벼운 편이고요. 되게 가벼워요. 아, 여기 카트리지가 들어가는, 이게 뭐라고 해야 돼? 이거 구멍을 무슨 구멍이라고 해야 돼요?
슬롯이라고 많이 그러죠.
슬롯?
슬롯, 카트리지 슬롯.
슬롯, 카트리지 슬롯. 그리고 전원 버튼을 이렇게 키면 켜지는 거예요. 와, 이 소리 들리십니까? Oh my god. 그리고 이게 카트리지를 빼는 버튼이고요.
음, 맞아요.
그리고 이게 리셋, 원위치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원위치. 순수하네요. 전원, 여기 이제 파워를 키면, 이렇게 켜면 여기 이제 빨간색으로 점등이 됐나요? 빨간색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아, 빨간색 맞죠?
빨간색 맞아요.
네. 현대 슈퍼컴보이 슈퍼 닌텐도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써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면은 모델명 권장 소비자가가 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굉장히 비싼 가격이죠. 뒷면에는 이제 이쪽을 저도 잘 몰라요. 멀티 아웃, 여기를 저도 잘 몰라요.
이게 뭐냐면은 여기 이렇게 꽂아가지고 에이브이 단자로 나온다든가 아니면은 알에프 단자로 나온다든가 아니면은 알지비 단자로 세 개 케이블 따로 팔았어요.
예. 예. 음. 어.
그래서 요거는 아답터고, 그래서 이때부터 벌써 케이블 장사를 시작을 한 거지.
어. 그렇죠, 그렇죠. 이건 아답터고. 음. 아주 그냥 돈 벌 줄 알아요. 어, 여기는 고무팩이 패킹이 안 돼 있어요.
음, 그게 왜 안 되는지 모르겠네.
여기는, 여기는 돼 있는데. 그리고 보면 요게 이엑스티, 이게 확장 슬롯이죠?
이것도 확장 슬롯.
여기다가 이제 이건 저도 써보질 않았어요.
이거 아마 모를 거예요, 이거. 아니, 이거는 안 나왔어. 이거 이용하는 게 나오긴 했는데 그거 뭐 모뎀 같은 거였고, 원래 슈퍼 패미컴이 이제 끝날 무렵에 씨디롬 개발을 생각을 했어요.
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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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니랑 손을 잡고 씨디롬을 만들었어요. 씨디롬 시스템.
아, 아, 예.
위에 탈착 시스템으로 해서 밑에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기계로 씨디롬을 만들었어요.
예, 예. 그렇죠. 꽂는. 음.
발표까지 다 하고 했는데 발표 이제 얼마 안 남았을 때 닌텐도에서 그냥 소니를 깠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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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니를 깠잖아요.
안 해, 나 니네랑 일 안 해. 그냥 나 우리 카트리지 할래.
그렇죠. 카트리지 할래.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게 플레이스테이션.
플레이스테이션. 닌텐도가 그걸 수용해서 그냥 소니는 그냥 주변 기기 회사로만 갔으면은 그러면은 완전히 게임의 판도 시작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 판도가 어 그랬을 수도 있어.
예. 그렇죠. 그렇죠. 대박 난 거죠. 예. 닌텐도가 아마 다 잡아먹고 있을 거예요. 예. 하지만 닌텐도의 그런 잘못된 판단이 결국 발목을 붙잡게 됐죠.
음,
뭐 그래도 지금도 열심히 하니까 뭐 그건 추억이니까 어, 지나간 이야기니까 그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그 다음이 이제 또 대망의 컨트롤러죠. 현대 슈퍼컴보이. 아, 이거 언제 또 까갖고 씨.
아, 까지 말자.
초정밀 컨트롤러예요. 이때부터 조절기가 아니라. 하지만 이건 어, 라스트판타지 형님이 어, 신품을 고집하신다고 네, 개봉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아쉽지만 어, 다 아니까 그래요.
뭐 다 아는 거니까 이거 이거는.
어. 아쉽게도 열어보진 못하지만 여기 보면은 엘알 버튼이 이때부터 또 등장을 했어요.
어, 맞아.
엘알 버튼.
이거 진짜 혁명이었어, 혁명.
예. 혁명이죠. 엘알 버튼이 이렇게 나온다는 건 진짜 혁명이었어요.
음. 그러면 닌텐도가 컨트롤러는 진짜 앞서간 거야.
네. 진짜. 예.
십자 패드 처음 만들었지, 엘알도 처음 만들었지, 아날로그 스틱도 처음 만들었지, 진동, 위유 패드 뭐 그런 거.
그렇죠. 뭐, 음. 그렇죠.
아, 위유가 아니라 위, 위모트 컨트롤러도.
그거 위, 위, 위모트, 위모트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컨트롤러 부분에서는 되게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음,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 그 부분에서.
예. 게임을 어떻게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지 그거를 고민을 많이 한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음, 고민을 많이 하는 거야.
얘들이 만드는 게임이나 게임기 그런 기기들을 보면은 난 솔직히 우리나라 게임 회사들이 그런 부분도 좀 많이 본받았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 맞아.
이런 훌륭한 점들은 충분히 아, 배척만 하지 말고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음,
아, 또 너무 말이 길어졌는데 아무튼 뭐 아답터는 뭐 똑같으니까 별거 없으니까.
그러게. 뭐, 뭐, 다.
효성, 효성 일렉트, 어, 요것도 백십 볼트입니다. 백십 볼트예요. 이거 벗기면 이백이십이죠.
그지?
예. 요게 저는 헐거워져갖고 고장이 났다는 거예요.
음,
요게. 근데 제가 정말 페미, 슈퍼컴보이를 좋아했던 게 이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음.
컨트롤러와 본체가 들어갈 때 접촉음. 전 이게 되게 좋았어요. 다시 한번 본체 결합입니다. 이 느낌 기억나시죠? 뭔가 이렇게 자석은 아니지만 찰싹 달라붙는 듯한 느낌이 굉장히 좋았다는 거죠.
마감이 좋아, 마감이.
예.
게임기가 마감이 되게,
예. 진짜 고급스럽다 라는 표현을 전 쓰고 싶어요.
음, 음.
아쉽게도 지금 라스트판타지님이 카트리지를 가져오지 않으셨지만 참 그것까지 있었더라면 슈퍼마리오 월드가 꽂혀있는 슈퍼 패미컴을 봤다면 전 정말 눈물을 흘렸을지도 몰라요.
다음에 우리 와서 내가 보여줄게.
<laughs> 알겠습니다. 뭐 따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제 나이 또래면 요거 진짜 좋아할 거예요, 이거.
예.
추억도 많고 할 얘기도 많은데 그냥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옛날 생각 한번 했으면은 좋겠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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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뭐 앞으로도 제가 또 새로운 게임기들, 옛날 게임기들 갖고 와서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정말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옛날 게 조금 그냥 그리워지는 것 같아.
진짜 멋진 겁니다, 이게. 예. 아, 저도 솔직히 그리운데.
그게 알겠어. 사람들이 왜 옛날 생각을 하고 옛날 노래 듣고 옛날 그런 거 하는 게 그때가 한참 좋았던 시절이라 그때가 떠올라서 그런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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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렇죠.
저희 어머님도 가끔 이런 과거를 되게 많이 회상하시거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예, 예, 저보다 훨씬 나이가 어린 어, 구독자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다면 이 말을 공감을 못할지도 몰라요.
다 얘기잖아, 어른들. 아, 다 못하지.
지금은.
당연히 못하지.
예, 예, 나중에 이제 네, 십 년, 이십 년 뒤에 네, 그렇죠.
근데 나중에 한 십 년, 이십 년 뒤에 플스포가 누군가 갖고 와가지고 이게 이십 년 전에 나왔던 플스포라는 게임기다 그러면은 아, 맞아.
그렇죠. 네, 네.
그 당시 이런 게임기가 있었지.
이십 년 뒤면은 제가 나이가 오십이거든요.
꽤 됐네. 그치. 오십 대에서 우리 플레이스테이션 사 한정판 이십 주년 그 다시 한번 꺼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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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야, 이게 이십 년 전에 나왔던 한정판입니다 이러면서 음, 예, 그렇죠.
한정판 비교해서 보면 되게 웃기겠다, 그지?
되게 웃기겠죠. 그때쯤 되면 저도 이제 아마 스튜디오를 갖고 있지 않을까요?
오,
이십 년 뒤면 어, 디몽크 스튜디오를 갖고 있지 않을까요?
디몽크 스튜디오. 그치.
아무튼 어, 이십 년 뒤면 뭐 많은 걸 이루었을 거라고 저는 감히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대합니다.
뿌듯하네요.
<laughs> 어, 생각만 해도 엄청 뿌듯해하는데?
아무튼 음, 아, 뿌듯해요. 엄청 뿌듯해요. 이십 년 뒤에 내 모습. 아, 정말 그지가 돼 있을 수도 있고 <laughs> 정말 뭐 호불호가 갈리겠죠. 정말 그지 아니면 정말 이제 아주 멋진 어? 사회인이 돼 있겠죠.
유튜버
아, 유튜버, 음, 뭐 기업인 뭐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겠죠. 아무튼 슈퍼컴보이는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dmonktv 디몽크.
라판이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종 싸움을 그때도 했었어. 그때도.
근데 진짜 기종싸움은 유치한 거예요. 이게 유치한 거라고.
무조건
중학교 때도 중학생 때 많이 썼어요. 중딩 때.
맨날 싸워, 맨날.
어, 엑스박스가 짱이야. 막 쟤는 플스가 짱이야. 엑스박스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제품은 어, 오큘러스입니다. 오큘러스 리프트. 네, 개발자 버전이에요. 개발자 버전 투입니다. Development Kit 투. 네, 개발자 버전 투예요. 제 물건은 아닙니다. 설치는 다 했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여기에 들어가는 그 라인이, 그러니까 선이 엄청 많아요. 이거를 쓰면은 굉장히 묘해요. 진짜 막 엄청 리얼하진 않은데 굉장히 새롭다는 거지.